어, 공자의 논어에 보면요, 나이에 관한 한자어가 있습니다. In the of there is for age. 우리가 자주 사용하는 단어 '환가', '칠순' 이 단어도 다 논어에서 나온 말입니다. 칠순 all comes from the 우리 나마 여기는 6 1 세가 한다는서7 1 세가 그 칠순이라고 그 하더라고요. 6티 one, 세븐티 one. 여기서 십칠 세라고좀안 그래 갖고. 아무튼요 열 어, 다섯 살이 되면요 지학이라고 합니다. 지학에서 한문의 뜻을 두는 나이가 되었다는 것이죠. 30살이 되면요 이 일이라고 서 모든 기초를 세우는 나이다 라고 말합니다 40살이 되면요 뭐라고 하죠? 불혹이라고 합니다 불혹이라고 해서 이제 사물의 이치를 왠간하게 터득해서 세상에 미혹되지 않는 나이나 사실이라고 합니다. 이제 50살이 되면요. 아까 나왔는데요. 50살이 되면 지천명이라고 해서 고숙되시죠. 이제 하늘에 든, 하늘의 그 하늘의 이치를 는 나이가 이제 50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60이 되면요. 이순이라고 합니다. 이순 귀자의 순할 순자에서 귀가 순해진다는 의미로 인생의 경륜이 쌓이고 사리와 판단이 성숙해서 이제 남의 말을 다른 사람의 말을 받아들일 수 있는 나이가 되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70살이 되면요. 종심이라고 하는데 이 종심은요. 마음이 내 마음이 하고자 하는 말을다 아무리 좋지 않아도 법도에 어긋나지 않는 나이, 그게 체식, 종신이라고 합니다. 어느 정도는 이걸 들으면서 사실 공감이 되는데, 이걸 딱 보면 은 마음이 사실 부담이 엄청나게 옵니다. 저는 40이 넘은 사람인지 아십니까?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죠. 그 쓰레기통 안에 미국대가 고 있었던 제보소 말씀드렸었잖아요. 50이 넘으신 분들은 내가 정말 하늘의 입지를 다 깨달았을까? 라는 또 질문을 해보게 될거니다 육십이 넘으신 분들은 정말 내가 이 사물의 위치나 이제 세상 돌아가는 걸다 아니까 이제 귀가 순해져서 다른 사람의 말도 이제 잘 받아들일 수 있는 나이가 되었는가 또 생각해보게 될 것입니다. And you are able to accept others advice well. 또 70이 넘으신 분들은 스스로 질문해 볼수 있을 것입니다. 정말 내가 내 마음대로 해도 내이 땅의 어떤 법도에 그 어긋나지 않는 삶을 내가 정말 살아갈 수 있는가라고 질문해 볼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요 믿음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고 계십니다. 세상에는 수많은 믿는 자들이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신앙생활을 시작한 지 20년, 30년이 훌쩍 넘으 신분들도 계시고 어떤 분들은 이제 막 신앙생활을 시작한 분들도 계십니다. 우리가 믿는 자라고 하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우리의 주세주이십니다 예수께서 성육신하신 이땅에 오셨고 우리 죄를 배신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죄 없으신 예수께서는 사흘 만에 사흘 만에 부활하셨고, 그리고 승천하셨으며, 그분은 다시 오실 것입니다. 그리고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이며 단한 사람도 빠짐없이 심판대 앞에 분명히 서게 될 것입니다. 예수를 믿는 자들은요 영생을 예수를 믿지 않고 부인한 자들은 영벌에 처하게 될 것입니다 예수를 믿는 우리는 참으로 복된 자들입니다 그럼 우리에게 오늘 사실 엄청난 도전을 던져 주십니다. 우리 26절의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Let us read verse 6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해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라. 니 아멘. 어, 이 본서를 기록한 야고보에 대해서 잠시 생각해 보면 야고보는요. 예수님의 동생입니다. 그는 사도행전 15장에 나오는 예루살렘 총회에서 의장으로서 회의를 주도했던 인물입니다. 당시의 안건이 이것이었습니다. this was t j e r a n t a at the time. 이방인들에게도 할례를 행하게 하고 모세의 율법을 지키라고 명해야 된다. 그것과 예수께로 돌아온 이방인들에게 율법의 멍에를 지게 할 필요가 없다. 이두 의견이 대립하였습니다. Some people claim t h i s we must command Gentiles to circumcise and keep the law of Moses. But the other side c l a i m different. l y 바로 이 회의에서요, 야고보가 베드로, 바울, 바나바의 말을 정리하면서 구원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다라고 그렇게 공표하였습니다. 즉 구원이 우리의 행위에 속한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In words, does not to our works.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 도대체 왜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을까요? 우리 야구보서 1장 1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Let us read James chapter 1 verse 1. Let us read all together. 시작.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종 야구보는 흩어져 있는 열두 집화에게 문난하노라 아멘. 전 세계로 흩어져 있는 유대 그리스도인들이요. 각기 서로. Lived in environment. 누군가는 심한 핍박과 시련 속에 살아가고 있는 자들도 있는가 하면저 멀리는 또 횡포를 부리는 부자들도 있었습니다. 그저 형식적인 신앙으로만 살아가는 자들도 있었고 사람을 그냥 건 모습. 외모로만 판단하는 그런 사람도 있었습니다. Based on their 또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면서 거친 말을 사용하는 그런 자들도 있었습니다. There were also who spoke harsh words. 그래서 야고프는 다양한 그리스도인들의 그 모든 상황 속에서 어떤 이들에게는 위로와 격려의 말을 하고 또 반면에 신앙의 도취되어서 행위를 무시하는 자들에게는 치이죠되어서 행위를 무시하는 자들에게는 잘못된 신앙의 자세를 고치도록 권면하고 있는 것이죠. 그 핵심은요. 예수를 믿는 자가 정말 믿음으로 살아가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오늘 본문에 보면요. 아브라함에 대해서 등장하고 있는데요. 우리 21절 말씀 같이 읽어 보겠습니다. 너희는 the f i r s 21 같이 있습니다. 시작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그 아들 이삭을 제단에 바칠 때 하나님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아멘. 이삭을 바치라고 하신 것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마지막 테스트였습니다. 바로 이 장면에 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것들을 학원 하십니다. 우리 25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Let us read verse 25. 같이 했습니다 시작. 또이와 같이 기생 나함이 사자들을 대접대하여 다른 길로 나가게 할 때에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아멘. 라합이 여리고성으로 정탐하러 온그 정탐꾼들을 숨겨준 이유가 무엇이었겠습니까? 라합은요, 여호와께서 홍의 물을, 그 바다의 물을 마르게 하셨고, 여호와의 힘으로 아모리사람그 시원과 옥 그들의 나라를 전멸시키셨다는 것을 그가 분명히 들었기 때문입니다. 라비 여호와 하나님께서 하늘과 땅의 유일한 신이시라는 사실을 늘 깨달았고 여호와의 편에 서는 것이 자신이 유일하게 살수 있는 길이다라는 것을 믿었기 때문에 적극적인 행동으로 나선 것이죠 선거를 하면요, 일반적으로 거대 두 당이 맞붙게 됩니다. When are held, the two off. 어느 당을 지지하느냐에 따라서. 뭐 정치, 경제, 문화, 사회, 교육 등 이런 것들을 외교가 지고요 이런 것들을 바라보는 관점이 조금 다릅니다. 오랫동안 그 당을 지지하면 지지할수록 더 우리가 한국의 그런 표현 있죠. 뼛속까지그 당에 물들게 되는 것이죠. 우리에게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믿음으로 말미한 건 우리는 구원받은 자들입니다. 아까도 잠시 얘기했지만, 이 믿음, 곧그 신앙생활이 어떤 때는 뭐 1년 되었을 수도 있고, 어떤 때는 10년, 20년, 30년, 40년이 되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랜 세월을 예수님과 함께 예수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며 살아갈수록 그분의 마음을 더 알고 더 닮아서 살아가는 것이 당연한 것입니다. 우리 골롯에서 3장 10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Let us read Colossians chapter 3 verse 10. 같이 있습니다. 시작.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시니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니라. 아멘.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새 사람을 입은 자로서 그리스도를 닮아가며 심지어는 우리의 지식까지도 새로움을 얻었습니다. 예수를 믿은 이후에는요, 전에 가졌던 그 생각과 마음과는 완전히 달라지게 됐다는 것이죠. 어둠을 향했던 생각이 빛을 향하게 되고. 죄를 향했던 생각이 생명을 향하게 되고 거짓을 향했던 마음이 진리 향하게 되는 것이고 미워한 분노 원망 이 정죄의 마음들이 사랑을 향하게 되는 것입니다. The thoughts that we were once directed toward darkness turned toward light. The thoughts that were toward sin turned toward life. The heart s that were toward lies turned toward the truth. And the hearts that were toward hate, anger. judgment and condemnation turn toward love. 우리는 생각해 보게 됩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럼 얼마나 예수를 닮아서 생각과 마음 가운데 예수님께 살아가고 있는가. Let's think about it. How much are you and I living like Jesus? 예수님과 동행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Are you living your life walking l i k e Jesus? 믿음이 무엇을 통해 드러나고 있습니까? 조금 전에 본 볼로세서 3장 10절 말씀 바로 직전에 8절과 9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Right 우로세서 3장 8절 9절 읽어보겠습니다. Let us read c o l o 제품들 벌써 개이겠나이? 같이 있습니다. 시작! 이제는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벌써 버리라. 곧분함과노용과 악의와 비방과 너희 입에 부끄러운 말이라. 너희가 서로 거짓말을 하지 말라. 옛 사람과 그 행위를 벌써 버리고. 아멘. 분함과노용과 악의 비방. 단패설 뭐 독설적인 그런 요 거짓말 이런 것들은요 믿음의 사람들 천국 시민권자들 천국 사람들과는 정말 거리가 먼 것입니다. 혹시 여전히 이런 것을 가지고 있다면 우리는 이것을 다 끊어내야 합니다 천국 백성들은요. 천국 백성답게 살아가야 됩니다. 복음서에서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들을 살펴보면요. 천국 백성으로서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말씀해 주십니다. 예수님께서요. 천국에 가면은 너는 이렇게 해야 되고 저렇게 해야 된다. 천국 삶의 백서를 알려 주신 게 아니라 이 땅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네. 이 땅에서 천국 백성으로서 주의 말씀 안에 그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자들이 바로 하나님 나라에 예비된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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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에베소서에 보면은 빛의 열매에 대해서 말씀해 주십니다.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입니다. 갈라디아 서전에 오 보면 성령의 열매도 말씀해 주시죠. 이 성령의 열매는 사랑, 이락 화평 오래참음, 자비, 양성 충성, 온유, 절제입니다. And 성경은 도대체 왜 이런 말씀들을 우리한테 주시고 계신 것일까요? Why like this? 어차피 주님 배워올 때 우리가 영화롭게 된다고 분명히 말씀하셨는데 도대체 왜 이러한 열매들을 말씀해 주시며 열매 맺는 삶을 살아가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Heaven, 천국의 백성들은 믿음으로 살아가는 그 삶을 통해서 드러나게 되고 자신이 이 땅에서 천국 백성으로 잘 살아가고 있는지 그 자신을 점검하면서 확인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그분의 말씀을 따릅니다. 그분이 우리의 구세주이시기 때문에 그분을 사랑합니다. e 우리가 예배하는 이유, 예수님을 믿기 때문이고, 우리가 찬양하는 이유도 예수님을 믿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선행을 하는 이유도 예수를 믿기 때문이고 누군가를 돕는 이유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구원하셨음을 믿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믿음은 매일을 살아가며 말하고 행동하며 생각하는 모든 삶의 그 양식과 태도를 통해서 다 들어가 프란시스 베이컨이라는 사람이 그런 말을 했습니다. 오래 묵은 포도주가 더 맛있다. 프란안 <laughs> 먹어봐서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우리 모두, 제가 알기로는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오래 묵은 포도주와 같이 오랜 시간 믿음을 oh yeah. 가지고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 모두. 예수님의 곁에서 예수와 오랜 시간 함께한 사람으로. 백성으로서 예비된 자로 오늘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답게 이 땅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 속에서 그리스도 예수를 향한 믿음을 보이며 세상의 소금으로 세상의 빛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Thank you, gracious Lord. Thank you for letting us to walk toward heaven in Christ Jesus. Please let us live today as a prepared citizen of heaven. Please let us live on this earth as a citizen of the kingdom of God. Please let us show our faith in Christ Jesus to the world and live as the salt of the world and the light of the world. In Jesus' name we pray. Amen.